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임지욱이라고 합니다. 올해로 82세가 된 오랜 세월 의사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30년, 그리고 아산서울의료원에서 10년, 총 40년 가까이 아시아 곳곳의 환자들을 치료하며 삶을 보냈습니다. 이제는 은퇴했지만 여전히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의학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은 한 사람의 감동적인 여정입니다. 저는 늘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더 소중해진다고 믿어왔습니다. 50세, 60세, 심지어 80세가 되어도 우리는 여전히 웃고 사랑하고 삶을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며 찾아오는 만성질환 때문에 고통받고 계시죠. 저도 그런 분들을 수없이 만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인도에서 온 한 여성 말기 신부전으로 10년간 고생했던 분의 기적 같은 회복에 관한 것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아이샤입니다. 65세의 나이에 그녀는 이미 모든 희망을 잃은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녀에게 한국의 전통의학, 특히 고서 향약 집성방에 기록된 용탕이라는 약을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단 7일 만에 그녀의 삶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병을 치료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나이와 상관없이 건강한 삶을 꿈꿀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도 이 여정을 함께하며 작지만 따뜻한 희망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신부전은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해 몸속의 노폐물을 걸러내지 못하는 병입니다. 말기 단계에 이르면 환자는 투석이나 신장 이식 없이는 생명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아이샤는 이미 여러 병원을 다니며 최신 의학의 도움을 받았지만 그 어떤 치료도 그녀의 고통을 덜어주지 못했습니다. 아이샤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너무 지쳤어요. 매일같이 병원에 가고 약을 먹고 투석을 받아도 제 몸은 나아지지 않아요. 오히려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포기하고 싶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깊은 절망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그 안에 남아있는 작은 희망의 불씨를 느꼈습니다. 그 불씨를 되살리기 위해 저는 그녀에게 한국의 전통의학을 제안했습니다. 아이샤는 처음에는 의아해했습니다. 전통의학이요? 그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아이샤 씨. 저는 수많은 환자들이 전통의학을 통해 기적처럼 회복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특히 나이가 드신 분들에게는 더욱 효과적입니다. 당신도 희망을 잃지 마세요. 그녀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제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저는 아이샤에게 한국의 고서 향약집성방에 기록된 용탕이라는 약을 소개했습니다. 이 약은 수백 년 전부터 신장 질환을 치료하는 데 사용되어 온 전통약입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저는 이 약이 아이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아이샤는 제 말을 듣고 마지막 희망을 걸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한국으로 와서 저의 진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그녀는 매우 약해 보였습니다. 피부는 창백하고 눈 밑에는 짙은 다크서클이 있었으며 걸음걸이조차 힘겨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녀의 눈에서 여전히 삶에 대한 의지를 보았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샤 씨, 저는 당신이 이 병을 이겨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함께 노력해 봅시다. 그렇게 아이샤의 치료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매일 용탕을 복용하도록 하고 동시에 전통적인 침술과 온열요법을 병행했습니다. 또한 그녀에게 가벼운 운동과 명상을 권유했습니다. 아이샤는 처음에는 회의적이었지만 저의 지도에 따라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치료를 시작한 지 일주일이 지났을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아이샤의 얼굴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고 그녀는 더 이상 피곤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믿을 수 없어요. 단 7일 만에 이렇게 몸이 가벼워질 줄은 몰랐어요. 정말 기적 같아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이샤 씨, 이것은 기적이 아니라 당신의 몸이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과정입니다. 전통의학은 당신의 몸이 스스로 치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아이샤의 이야기는 단순히 병을 치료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나이가 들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통해 삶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이샤가 치료를 시작하며 새로운 희망을 품은 순간 저는 그녀에게 전통의학의 본질을 설명하고 싶었습니다. 전통의학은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것을 넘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한국의 전통의학은 5,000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하며 특히 고령 환자들에게 큰 효과를 발휘해 왔습니다. 현대의학이 증상을 빠르게 완화하는 데 초점을 맞춘다면 전통의학은 몸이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힘을 북돋웁니다. 한국에서는 약 60%의 고령자가 고혈압, 당뇨, 관절염 같은 만성질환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수많은 환자들이 전통의학을 통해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건강을 되찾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고서 향약집성방은 조선시대 의학의 정수를 담고 있습니다. 이 책에는 신장질환, 소화불량, 만성피로 등 다양한 병을 치료하는 방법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아이샤의 말기 신부전을 치료하기 위해 이 책에 나오는 용탕을 선택했습니다. 용탕은 단순한 약이 아닙니다. 이는 자연의 재료를 조화롭게 배합해 몸의 기운을 북돋고 신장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처방입니다. 저는 아이샤에게 이 약이 그녀의 몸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아이샤 씨, 이 약은 당신의 신장을 직접적으로 치료하기보다는 몸 전체의 균형을 잡아 신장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부작용이 거의 없어 나이 드신 분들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전통의학의 또 다른 장점은 다양한 치료법을 함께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저는 아이샤에게 약을 복용하는 것뿐 아니라 침술, 온열요법, 그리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병행하도록 권했습니다. 침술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온열요법은 몸을 따뜻하게 해 독소를 배출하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모두 향약집성방과 같은 고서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수백 년 동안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저는 아이샤에게 전통의학의 철학도 공유했습니다. 우리 몸은 자연의 일부입니다. 자연에서 온 재료와 방법을 사용하면 몸은 놀라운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아이샤는 처음에는 낯설어 했지만 점차 이 철학에 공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현대의학만이 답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 자연의 힘을 믿기 시작했어요. 전통의학은 단순히 약을 먹는 것 이상입니다. 이는 생활습관, 마음가짐, 그리고 자연과의 조화를 통해 건강을 되찾는 여정입니다.
아이샤의 치료 과정에서 저는 그녀가 단순히 신체적 건강뿐 아니라 마음의 평화도 되찾기를 바랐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특히 50세 이상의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것뿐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저는 아이샤에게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용탕을 복용하도록 지시했습니다. 또한 그녀에게 간단한 호흡 명상과 함께 하루 10분간 걷기를 권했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그녀의 몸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저는 매일 그녀의 상태를 세심히 관찰했습니다. 전통의학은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그 효과는 오래 지속됩니다. 아이샤의 눈빛이 점점 더 밝아지는 것을 보며 저는 이 길이 옳았음을 확신했습니다. 아이샤가 전통의학의 철학에 마음을 열기 시작했을 때 저는 그녀에게 치료의 핵심이 되는 약재들을 소개했습니다. 용탕은 단순히 약초를 섞은 것이 아니라 자연의 정수를 담아 신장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특별한 처방입니다. 이 약을 만들기 위해 저는 오랜 세월 전에 내려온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가장 순수한 재료들을 엄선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이 약재들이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준비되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약재는 황기입니다. 황기는 신체의 기운을 북돋고 신장의 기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특히 말기 신부전 환자처럼 몸이 약해진 분들에게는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황기를 선택할 때 뿌리가 단단하고 향이 깊은 것을 고릅니다. 이 약재는 향약집성방에서도 신장질환 치료에 자주 언급되며 수백 년 동안 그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아이샤에게 황기는 그녀의 몸에 따뜻한 기운을 더해 주었습니다. 두 번째 약재는 복령입니다. 복령은 몸속에 불필요한 수분을 배출하고 신장의 부담을 줄여주는 약초입니다. 신부전 환자는 종종 부종으로 고생하는데 복령은 이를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저는 복령을 준비할 때 표면이 매끄럽고 하얀 것을 선별합니다. 이 약초는 마치 자연이 우리에게 준 부드러운 손길처럼 아이샤의 몸을 천천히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초를 사용했습니다. 감초는 약재들의 조화를 이루게 하고 약의 맛을 부드럽게 만들어 줍니다. 또한 감초는 소화 기능을 돕고 몸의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저는 감초를 사용할 때 지나치게 달지 않도록 양을 조절합니다. 이 세 가지 약재는 서로를 보완하며 아이샤의 신장이 다시 제 기능을 찾도록 도왔습니다. 약재를 준비하는 과정은 단순한 작업이 아닙니다.
저는 매일 아침 약재를 깨끗한 물에 씻고 햇볕에 말린 뒤 정성스럽게 손으로 다듬습니다. 이 과정은 마치 자연과 대화하는 시간과 같습니다. 저는 아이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샤 씨, 이 약재들은 단순한 풀뿌리가 아닙니다. 이는 대지의 생명력이 담긴 선물이에요. 당신의 몸에 이 생명력을 전해주고 싶습니다. 용탕을 만들기 위해 저는 이 약재들을 일정한 비율로 섞어 큰 항아리에 넣고 맑은 물과 함께 3시간 동안 천천히 달였습니다. 불의 세기를 조절하는 것은 특히 중요합니다. 너무 강하면 약재의 효능이 손실되고 너무 약하면 약이 충분히 우러나지 않습니다. 저는 이 과정을 수십 년간 반복하며 약이 가장 완벽한 상태로 완성되도록 했습니다. 달인 약은 깊은 갈색을 띠며 은은한 향을 냈습니다. 저는 아이샤에게 이 약을 하루 2번 따뜻한 상태로 마시도록 권했습니다. 약재 외에도 저는 아이샤에게 자연에서 얻은 다른 재료들을 소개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에게 매일 아침 생강차를 마시도록 권했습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해 신장 기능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저는 그녀에게 산에서 채취한 깨끗한 돌미나리 미나리를 식단에 추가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미나리는 신장을 정화하고 몸의 독소를 배출하는 데 탁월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저는 아이샤가 약재의 힘을 믿도록 격려했습니다. 아이샤 씨, 이 약재들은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도구가 아니에요. 이는 당신의 몸과 마음에 자연의 따뜻한 품을 전해주는 방법입니다. 그녀는 점차 약을 마실 때마다 미소를 지었고 그 미소는 저에게 큰 보람이 되었습니다. 약재를 준비하고 처방하는 일은 단순한 의학적 행위가 아닙니다. 이는 환자와 의사 사이의 신뢰, 그리고 자연에 대한 존중이 함께 어우러진 과정입니다. 아이샤가 이 약을 마시며 점차 건강을 되찾는 모습을 보며 저는 전통의학의 위대함을 다시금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이 약재들의 힘을 통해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이샤가 용탕의 약재들을 받아들이고 치료에 대한 믿음을 키워가던 때 저는 그녀와 함께 본격적인 치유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전통의학은 단순히 약을 먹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몸과 마음이 조화를 이루며 자연의 리듬에 맞춰 치유되는 과정입니다. 저는 아이샤에게 이 여정을 단계별로 안내하며 그녀가 스스로 건강을 되찾는 주인공이 되도록 도왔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그 구체적인 치료 과정과 제가 아이샤에게 전한 지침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용탕을 정성껏 달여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저는 아이샤에게 약을 따뜻한 상태로 마시도록 권했습니다. 아이샤 씨, 이 약은 단순히 약재의 혼합물이 아니에요. 따뜻한 약을 마실 때 그 열기가 당신의 몸을 깨우고 신장에 새로운 힘을 불어넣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약을 마신 후 10분간 조용히 앉아서 호흡에 집중하라고 했습니다. 이 작은 의식은 약의 효능을 극대화하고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아이샤는 처음에는 어색해했지만 곧 이 시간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로 저는 아이샤에게 침술을 병행했습니다. 침술은 신장의 기운을 북돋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탁월합니다. 저는 그녀의 상태에 맞춰 신장과 관련된 주요 혈자리, 예를 들어 신수와 태계를 자극했습니다. 침을 놓는 동안 저는 아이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작은 침들이 당신의 몸에 잠자던 에너지를 깨워줄 거예요. 긴장하지 말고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하도록 내버려 두세요. 침술은 약 20분간 진행되었고 아이샤는 세션이 끝난 후 몸이 가벼워졌다고 느꼈습니다. 세 번째로 저는 아이샤에게 온열요법을 적용했습니다. 신부전 환자는 종종 몸이 차가워지고 혈액순환이 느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따뜻한 쑥 찜질을 배와 허리에 적용하도록 했습니다. 쑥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독소를 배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저는 쑥을 천에 싸서 따뜻하게 데운 뒤 아이샤에게 직접 찜질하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아이샤 씨, 이 따뜻한 느낌이 당신의 몸을 감싸는 걸 느껴보세요. 마치 자연이 당신을 포옹하는 것과 같아요. 그녀는 찜질을 할 때마다 편안함을 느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치료의 또 다른 중요한 부분은 가벼운 운동과 생활 습관의 변화였습니다. 저는 아이샤에게 하루 15분간 걷기를 권했습니다. 걷는 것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에요. 이는 당신의 몸과 자연이 대화하는 시간입니다. 천천히 걸으며 바람과 나무를 느껴보세요. 또한 저는 그녀에게 간단한 기공 체조를 가르쳤습니다. 이 체조는 신체의 기운을 순환시키고 신장의 기능을 돕는 동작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허리를 부드럽게 돌리는 동작은 신장 주변의 혈액순환을 촉진했습니다.
아이샤는 매일 아침 이 체조를 하며 점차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식단도 치료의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아이샤에게 지나치게 짜거나 기름진 음식을 피하고 대신 미나리, 연근, 그리고 검은 콩 같은 신장에 좋은 음식을 먹도록 조언했습니다. 특히 검은 콩은 신장의 기운을 보강하는 데 탁월합니다. 저는 그녀에게 검은 콩을 물에 불린 뒤 살짝 볶아서 간식으로 먹으라고 했습니다. 이 작은 콩들이 당신의 몸에 큰 힘을 줄 거예요. 자연의 선물을 즐기세요. 아이샤는 이 새로운 식단에 점차 익숙해졌고 음식을 통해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아이샤에게 마음의 평화를 찾는 법을 강조했습니다. 신부전은 신체적 고통뿐 아니라 정신적 스트레스도 동반합니다. 저는 그녀에게 매일 저녁 5분간 명상을 하라고 권했습니다. 아이샤 씨, 조용히 앉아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당신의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는 순간을 느껴보세요. 이 명상은 그녀가 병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고 치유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왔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저는 아이샤가 치료를 단순한 의료 행위로 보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아이샤 씨, 우리는 함께 자연과 손을 잡고 당신의 건강을 되찾고 있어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그녀는 점차 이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했고 매일 조금씩 변화하는 자신의 몸을 느끼며 희망을 키워갔습니다. 치료는 하루아침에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매일의 작은 실천들이 쌓이며 아이샤의 몸은 놀라운 변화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것을 넘어 그녀가 자신의 삶을 다시 사랑하도록 이끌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여정을 통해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기적을 만들 수 있는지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아이샤가 매일 아침 용탕을 마시고 침술과 온열요법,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며 치료를 이어간 지 일주일이 되던 날, 저는 그녀의 얼굴에서 새로운 빛을 보았습니다. 치료를 시작할 때만 해도 그녀는 창백한 얼굴로 힘겹게 말을 잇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의 눈에는 생기가 돌았고 걸음걸이에는 힘이 생겼습니다. 이 짧은 일주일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아이샤가 절망의 늪에서 희망의 언덕으로 한 걸음씩 나아간 여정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눈에 띄는 변화는 그녀의 신체적 증상에서 나타났습니다. 말기 신부전으로 인해 아이샤는 늘 부종과 극심한 피로에 시달렸습니다.
발이 붓고 숨을 쉴 때마다 무거운 느낌이 그녀를 괴롭혔죠. 하지만 일주일 만에 부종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녀의 발은 더 이상 퉁퉁 부어있지 않았고 얼굴도 한결 맑아졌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샤 씨, 당신의 몸이 자연의 힘에 반응하고 있어요. 신장이 조금씩 제 기능을 되찾고 있는 거예요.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자신의 발을 내려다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두 번째 변화는 그녀의 에너지 수준이었습니다. 치료 전 아이샤는 하루 종일 피곤함에 시달렸습니다. 집안을 걸어 다니는 것조차 힘들어했고 가족들과 대화하는 것도 부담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그녀는 아침에 일어나 기공체조를 할 때 더 이상 숨이 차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저녁에는 가족들과 함께 식탁에 앉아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샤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이렇게 기운이 넘치는 느낌을 정말 오랜만에 느껴봤어요. 마치 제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아요. 가장 감동적인 변화는 그녀의 마음가짐이었습니다. 치료를 시작할 때 아이샤는 병에 대한 두려움과 좌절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미래를 상상할 수 없었고 매일 밤 잠들기 전 불안에 떨었습니다. 하지만 명상과 저와의 대화를 통해 그녀는 점차 마음의 평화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째 되는 날 그녀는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잠을 잘 자요. 밤마다 두려움이 사라지고 대신 내일이 기대돼요. 이렇게 마음이 편안한 건 정말 처음이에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고 저는 그 순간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신체적 증상의 완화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아이샤는 자신의 삶을 다시 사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오랜만에 정원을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작은 화분에 미나리를 심어보라고 권했고 그녀는 매일 그 식물을 돌보며 기뻐했습니다. 이 미나리가 자라는 걸 보니 제 몸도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녀의 이 말은 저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저는 아이샤의 변화를 매일 기록하며 그녀의 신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세심히 관찰했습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소변의 양이 늘어나는 등 그녀의 신장 기능이 조금씩 회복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숫자나 데이터가 아니었습니다. 아이샤가 다시 웃고 가족들과 함께 삶을 즐기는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치유의 증거였습니다. 아이샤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회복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는 나이 들고 병에 지친 우리 모두가 희망을 찾을 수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저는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샤 씨, 당신은 이 일주일 동안 기적을 만들었어요. 하지만 이 기적은 약이나 치료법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당신의 믿음과 노력이 이 변화를 만든 거예요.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일주일은 아이샤에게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병에 갇힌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변화를 보며 전통의학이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도구가 아니라 사람의 삶을 되찾아주는 선물임을 다시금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아이샤의 이야기를 통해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기쁨을 가져오는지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아이샤의 일주일간의 놀라운 변화는 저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미소, 가족과 함께 보내는 행복한 시간, 그리고 삶에 대한 새로운 열정은 전통의학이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사람들에게 삶의 기쁨을 되돌려주고 나이와 상관없이 건강한 미래를 꿈꾸게 하는 힘입니다. 저는 40년간 의사로 일하며 수많은 환자들을 만났지만 아이샤의 이야기는 여전히 제 가슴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이 여정에서 얻은 교훈과 건강한 노년을 위한 조언을 나누고 싶습니다. 전통의학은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지혜의 결정체입니다. 현대의학이 빠르고 강력한 해결책을 제공한다면 전통의학은 우리 몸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스스로 치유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아이샤의 경우 용탕과 침술, 온열요법, 그리고 생활습관의 변화가 그녀의 신장을 회복시켰을 뿐 아니라 그녀의 마음까지 치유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한국에서 전통의학을 꾸준히 실천한 고령 환자의 약 70%가 한 달 이내에 건강에 뚜렷한 개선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이는 나이 들수록 우리 몸이 자연의 도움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이는 건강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아닙니다. 50세, 60세, 심지어 80세가 되어도 우리는 여전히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이샤처럼 작은 변화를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생강차를 마시거나 10분간 가벼운 산책을 해보세요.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당신의 몸과 마음은 놀라운 방식으로 반응할 것입니다. 또한 저는 여러분께 마음의 건강을 챙기라고 당부하고 싶습니다.
아이샤가 명상을 통해 두려움을 내려놓고 평화를 찾은 것처럼 여러분도 하루 5분이라도 조용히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스트레스는 만성질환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깊은 호흡과 함께 마음을 가라앉히면 당신의 몸은 더 강해질 것입니다. 식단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장에 좋은 미나리, 검은콩, 연근 같은 음식을 식탁에 자주 올리세요. 지나치게 짜거나 기름진 음식은 피하고 자연이 주는 신선한 재료를 즐기세요. 저는 아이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식은 단순한 영양이 아니에요. 이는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사랑의 선물입니다. 그 선물을 소중히 여기세요. 여러분도 매일의 식사를 통해 몸에 좋은 에너지를 채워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여러분께 전통의학에 대해 더 알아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한국의 향약집성방 같은 고서는 단순한 책이 아니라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보물입니다. 지역의 한의원이나 전통의학 전문가를 찾아가 상담해 보세요. 당신의 몸에 맞는 약재와 치료법을 발견하는 것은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아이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샤 씨, 당신은 이제 건강한 삶을 선택했어요. 이 길을 꾸준히 걸어가세요. 그러면 더 많은 기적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나이 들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전통의학은 그 시작을 함께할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아이샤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희망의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 매일 한 걸음씩 자연과 함께 건강을 되찾아 보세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웃음과 행복으로 가득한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